우선 이 디스크라고 우리가 부르는 척추 원반은 이 척추뼈와 이 척추뼈 사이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연골 구조물이고요. 크게 거의 대부분의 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말랑말랑한 형태의 겔 모양의 속질핵과 이 주변을 둘러싸서 이 안쪽에 있는 속질핵을 이렇게 보호해주는 껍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섬유테로 보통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좀 탄성 있는 탄력적인 좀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 척추뼈와 뼈 사이에서 이 디스크가 안쪽에서 연결돼 있음으로 인해서 충격을 흡수하는 이 쿠션 역할, 완충 작용을 해줄 수가 있고, 그리고 척추 뼈와 뼈 사이에 이 디스크를 통해서 이 공간이 생기게 되죠. 그래서 이 척추뼈 몸통에 이 간격 장치로서의 역할을 해주는데, 이렇게 공간이 생김으로 인해서 척추가 분절 단위로 움직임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간격 장치로서의 역할로 인해서 척추는 분절 가동성을 가질 수가 있게 되고, 그리고 신경들이 지나가는 통로가 이 척추 원반으로 인해서 확보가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디스크라고 하는 디스크 안쪽에 있는 이 속질핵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듦에 따라서 원래 가지고 있는 이 수분 보유 능력이 점점 점점 이제 감퇴하게 되는데요. 계속 계속 오랫동안 역학적인 부하를 받으면서 천천히 이 수분들이 빠져나가기도 하고, 그리고 다시 또 이것들을 회복하는 이런 재생 능력들도 같이 또 퇴화가 됨에 따라서 이 속질핵이 이렇게 탄력적으로 말랑말랑한 이 수분을 잔뜩 보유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점점 좀 solid하게 좀 말라가는 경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속질핵이 수분으로 완전히 잘 채워져 있고, 그리고 주변을 섬유테가 굉장히 잘 감싸주고 있는 형태라면 디스크가 이 완충작용 쿠션 역할도 잘 해줄 거고, 척추뼈 몸통과 몸통 사이에서 간격장치로서의 역할도 잘 해줄 텐데, 디스크가 점점 점점 퇴행과 함께 점점 말라가게 되면 이 말랑말랑했던 이 속질핵이 점점점 좀 단단해지는, 이 solid해지는 경향을 띠게 되고, 그에 따라서 이 말랑한 것들을 둘러싸주고 있는 섬유테가 단단한 형태의 속질핵이 자꾸 섬유테를 이렇게 자극하게 되면 이 섬유테도 점점 점점 좀 손상이 좀 더 가속화되겠죠. 그래서 이 디스크의 수분 보유가 얼마나 잘 유지가 되고 있느냐에 따라서도 이 디스크의 손상에 또 위험 요소가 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섬유테 같은 경우는 원래 완전히 이렇게 수직으로 배열이 되어 있지도 않고 완전히 수평으로 배열이 되어 있지도 않고 이렇게 그림과 같이 약간 사선 형태로 이렇게 섬유테의 방향이 주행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한 겹이 아니라 양파 껍질처럼 굉장히 여러 층의 레이어로 이 속질핵을 둘러싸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각각의 레이어층이 한 겹, 한 커플 한 커플 벗겨냄에 따라서 인접층과는 이렇게 반대되는 형태로 또 섬유가 주행을 하고 있어요. 이 말인즉슨 어떤 방향에서 디스크가 압박, 부하를 받게 되더라도 섬유테의 이런 여러 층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이 주행을 하면서 다양한 방향의 스트레스를 아주 잘 흡수할 수 있게 된다라는 뜻입니다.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속질핵의 수분 보유 능력이 점점 점점 감소됨에 따라서 이 단단하게 변형이 되는 이 안쪽에 있는 속질핵이 섬유테를 자꾸 자극하게 되면 이에 따라서 섬유테도 약간 더 늘어나거나 내지는 약간 찢겨지거나 하면서 손상을 입게 되고, 이렇게 섬유테가 탄탄하게 둘러싸주고 있는 형태가 점점 퇴화되게 되면 그에 따라서 속질핵이 점점점 밀려 나오다가 나중에는 섬유륜을 뚫고 나가게 되는 이 디스크 탈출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. 이렇게 디스크의 퇴행으로 인해서 디스크의 탈출까지 좀 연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선생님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디스크가 손상을 경험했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몸은 어느 정도의 자연 치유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제 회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피부처럼 이런 모든 조직 끝까지 이렇게 혈관이 다 분포되어 있어서 재생이 굉장히 빠르고 완전한 좀 복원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영양분을 공급을 받기 때문에 재생 속도가 굉장히 좀 더디고 완전한 재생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디스크가 이렇게 압박 부하를 받게 되면 이 안쪽에 머금고 있는 수분이라든지 영양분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겠죠. 그러다가 다시 이제 압축력, 이 디스크에 가해지는 부하가 제거가 되게 되면 다시 주변에 있는 이런 수분이라든지 영양분들을 다시 이렇게 흡수해서 이 원래 영양분들을 이제 제공을 받게 됩니다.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안쪽까지 혈관이 분포해 있지 않고 이렇게 척추뼈와의 연결된 이 척추 끝판, 이 가장자리 부분에 혈관이 일부 분포해 있고 이 주변으로부터 간접적으로 영양분을 흡수를 하다 보니까 완전하게 재생이 되기도 좀 어려울 뿐더러 재생되는 속도가 굉장히 좀 더뎌요. 그래서 디스크가 한번 손상을 경험하면 이 디스크가 더 이상 손상이 악화되지 않게 잘 관리하고 회복에 도움을 주도록 이 디스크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최대한 줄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. 관리와 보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렇다고 해서 그냥 그런 마냥 움직이지 않게 좀 잘 보호해주기만 하면 되는 건가 라고 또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, 이 디스크 같은 경우는 간접적으로 주변에 있는 영양분을 흡수하고 수분을 흡수하게 되죠. 근데 그게 안쪽까지, 속질핵 안쪽까지 잘 그 영양분이 공급이 되려면 마냥 디스크가 정적으로 멈춰 있기만 해서는 그 영양분을 원활하게 공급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. 그게 잘 흡수가 되려면 마치 우리가 스펀지를 이렇게 물에다가 담그고 가만히 놔뒀을 때 그 스펀지의 물기가 흡수되는 게 이렇게 천천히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물기를 머금게 되는데, 우리가 스펀지를 손으로 살짝 쥐고 쥐었다 놔줬다 쥐었다 놔줬다 하면 그 수분을 머금는 이 흡수력이 훨씬 더 빨리 진행이 되죠. 이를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척추 원반에도 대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어느 정도는 척추가 움직여줘야 이 겉에서 좀 주변에서 흡수한 영양분이 이 안쪽까지 이렇게 확산이 되면서 잘 전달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선생님들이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디스크 퇴행이 있을 때 이 디스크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적절한 이 척추의 움직임은 필요하다라는 걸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